어, 성규야 편의점 갈래?
아?
편의점 갈래?
나 돈 없는데. 없어? 야, 이용권 없어 했는데.
아니 공손에 깔아 소스. 남는 돈 없어?
삼백 원?
가자.
없어, 못 써.
싹 되네.
아, 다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큰일 났네.
아니, 말투가 좀 비슷하긴 하네.
이겼어.
아유, 너무 더운데.
니 어떻게 알았냐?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어제 물어봤는데.
응? 돈 있다. 일로 와봐.
어?
니 전재산의 삼분의 일이 있어. 니 전재산의 삼분의 일이 있어.
아니, 뭐야.
아니다, 삼분의 일이 아니다. 니 전재산의 육분의 일 있어. 오십 원 있어.
하.
다 가져. 너 전재산 육분의 일이야.
괜찮아.
없어. 이게 종삼일 것 같은.
공삼이 삼 종 세트.
상종! 어디 갔어? 어, 저, 저, 저.
어? 오, 야, 저, 저게 넣을만한데?
민율이, 민율이. 경기를 할 때 프리킥으로 넣었다. 저보다 조금 더 멀리.
나이스. 이 대 영 아니야, 지금?
응.
야, 시지 뭐야?
족밥이네. 사실 그때 저번에 했을 때는 구 대 십일에다가 축구부도 많이 했어.
아니, 우리 학교 그 대회 가서 몇 등 했지?
우리 아직 하고 있는데 아직 다음 경기 있어.
어, 아니, 아니, 저, 전에 그, 그 정훈이 그 득점상 뭐, 삼 등?
이겨갖고 삼 등. 삼 등.
일, 이 등 누구야? 몰라? 일, 이 등.
오이. 노변이랑
노변?
저거야. 몰라. 어쨌든 일 등 누구? 오이, 민율 섹시 티비. 민색. 민율이 일 위에서 걷어. 날고. 오, 쟤놈, 개 멀리다. 오이, 정훈. 정훈, 정훈.
아, 오늘, 오늘, 오늘 경기 안 해도 되겠다. 너무 덥다.
경기 니 어차피 못 될 걸.
아니, 딱 봐도 후반전 되면 애들 힘들다면서 안 할 것 같은데. 딱 봐도. 오이씨, 아니, 위에 미쳤나.
그걸 애들 다 할걸? 니 어차피 들어가서 수비밖에 못 들어가.
어, 나 수비해야지, 뭐.
그니까. 수비 빠질 애가 없는데.
아니, 아니, 삼 대 영 맞아, 이거.
애들 수비할 애가, 없- 수비 빠질 애가 없는데, 지금. 딱 힘들 애들이 없는데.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아마. 나 힘들면 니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른 애 힘들면 니 들어가.
응.
니 아니면 종삼이 거 풋사라 신고 있어. 육십오야.
괜찮아. 어, 나 육십오, 칠십? 칠십?
그러니까 저거 신어. 저거 종삼이 원래 끈 있는 건데 끈 풀어갖고 니 맞을걸?
어. 아니, 동현이 밀쳐버리네, 그냥.
근데 동인이 이번에 왜 경기력이 없냐?
정민.
아, 죽을 뻔했네. 전반?
응.
몇 분이야, 지금?
음, 삼십오, 이십, 삼십오.
아니, 벌써 그만큼 했어? 뭐야?
어, 핸들티비. 와, 이 개싸가지. 와, 싸가지 존나 없는데. 방금도 십팔 번. 싸가지가 없어버리네. 바로 핸들하고 슛 때리네. 영,
영삼이?
영민.
영, 영삼이.
영민, 어? 원티비, 지은티비, 지은티비, 지은티비.
아니, 도율이 뭐야?
오야, 태클 봐라. 개잘 걸었다, 근데. 안녕하세요, 성삼티비의 성삼이에요. 오이.
왼발? 아,
어, 이 왼발이야.
방금은 찼어야지.
종인이 왜 이렇게 뛸 줄 아냐. 이따 파워에이드 줄게.
음, 괜찮아.
아이, 쌈. 쌉쌈.
쌉삼종삼.
어. 오이. 오이. 그래, 송민준이 헤딩을 제일 잘 따. 와, 이 왕기?
아이야, 아이, 왕기.
왕기티비. 오, 이 왕기.
오? 어.
어? 아, 정훈. 어이, 정훈티비. 오, 야, 야.
아야!
아니, 저 개 미끄럽긴 해.
영, 영바, 엄바.
영방바.
영, 영바, 엄바.
근데 여기 개 미끄러워, 진짜. 나 저번에 했을 때 너무 져갖고 여기 빨개진 게 나았네? 이게 개 빨개졌는데. 동현이 왜 이렇게 상대 같냐? 옷이 저래서.
따.
아니네, 야, 검은색이 두 개네. 두 명이네. 주 중간에 한 명이랑 두 명.
응. 끝나겠네, 이제. 아, 수민 왜 자꾸 소찰하냐?
음,
안 찍었어. 아니, 왔다.
야, 이거 근데 니 축구 그 방에 그 될 텐데. 박제됐는데.
알바야.
와, 이 싹. 영영영영 파워.
경란, 경란이 해.
뭔가 우리 엄마는 이름이 뭔가 발음이 좀 빡.
재현이 해.
그건 좀 싫어. 정훈이 근데 뭔가 좀, 뭔가 젊은 사람 이런 거.
왜 나한테 그 매플을 보여줘가지고 <laughs> 경- 경란이, 재현이 다 나오고.
아, 근데 그건 상관없, 이름이 딱히 막 이상한 게 아니야.
어, 아, 아, 나 니, 니, 니 왜 지호 안 조지냐?
어?
너 왜 지호 안 조지냐?
지호? 뭘 줘줘?
그 경란이 지호가 알려줬다니까.
그래? 걔랑 요즘 딱히 뭔가 그게 아니야.
지호, 지, 지호한테 말했거든.
친하거나 그러지.
그러니까 지호가 아, 어진이 까먹었어. 계약을 하면서. 어, 야, 야,
어, 왕기티비 태클을 걸어보라. 오, 섹시한데?
이동현
그래도 학령자 잘해. 십팔. 저쪽 올렸다가 헤딩 달 것 같은데. 그냥 슛 때리네. 민율이었으면 슛 때려.
슛찬다. 슛찬다.
아니다.
와, 슛차잖아.
슛 했으면 미르. 오,
길다, 길다.
다 있다, 다 있다. 어, 왔다, 영기.
아이, 이호비 패스 무슨 일이야?
이제 끝나겠다. 오, 미리 형이 잘 아는데? 끝났다. 딱 시간에 맞춰. 시그마.